이거야.
우와. 어머, 이 찌끈한 거 봐. 얘네들이, 와, 장난 아닌데?
얘도
어, 파티 풀어진다. 쌀강아지? 엄마야! <laughs> 아이고, 애썼네, 애썼어.
진짜 예쁘다.
국화 심어줘?
어?
국화 심어줘?
아니. 어머, 저거 봐봐. 색깔 봐. 꽃이라고 이제 이거 나오나 보다. 예쁘다. 그치? 어, 이것도 너무 예쁘다. 애기 사랑초? 이름도 예쁘다. 어. 근데 진짜로 신경 써야겠다. 그치? 이렇게 예쁘게 키우려면. 어머, 이거 뭐야? 우와. 에라티올 베고니아? 어, 이거 너무 예쁘다. 아, 여보는 이거 예뻐? <laughs> 예쁘다. 이거 색, 이거 색 봐봐. 이게 현실색이 아닌 것 같은데? 근데 되게 다르게 나온다. 그죠? 뭘로 사지? 이런 작은 걸로 살까? 어머, 이거 신기하게 생겼다. 저 완전 크리스마스 같다, 저.
이거 새 같았고. 아, 이거 고무나무야? 어. 완전 애기네, 애기.
바퀴가 삼십이.
<laughs> 삼식에, 삼식에 꽂혔어. 어? 우리 집 가고 비싸네. 어. 어, 저 고추는 뭐야? 진짜 저거. 야, 그냥 처음에 뽑았던 거 사. 미아가.
수면으로 대한민국 국가대표팀을 응원합니다.
잘 자라라. 아이고, 애기가 자라려고 하고 있어요. 여기도 새순이.
이거 되게 막 그 거실 엄청 큰 데 있잖아. 그런 데 같은 데 놔두면 되게 예쁘겠다.
꿀 같은 카페.
어, 맞아, 맞아. 여보 따라가는 건가? 우와, 너무 귀여워. <laughs> 어, 뭐, 뭐 있다.
멧돼지.
어, 뭐 묻나 봐. 그지, 묻지? 어.
대신 너에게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나는 사십 대에 임신을 준비하고 있는 예비 엄마다. 결혼을 늦은 나이에 했기에 바로 임신 준비부터 시작했다. 결혼 전부터 산부인과 정기검진도 잘 받고 건강관리를 잘 해온 터라 바로 아이를 가질 줄 알았다. 근데 육 개월이 지나도 아기 소식이 없었다. 시험관을 시도하기도 했지만 그마저도 잘 되지 않았다. 의사 선생님은 아무래도 노산이니 임신될 확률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고 하셨다. 살면서 나이 탓해본 적이 없는데 지금으로선 많은 내 나이가 참 야속하다는 생각이 든다. 그러던 중 기적처럼 자연 임신이 되었고 돌아가신 어머니가 주신 선물이구나 하며 감사해했다. 가족 모두가 간절히 바랐던 소식이기에 함께 기쁨의 눈물을 흘렸다. 하지만 어느 날 아이의 심장이 뛰질 않았고 불현듯 우리 곁을 떠났다. 내가 아직 준비가 덜 됐던 걸까? 간절히 바랐던 만큼 너무 힘들었다. 시간이 흘러 행운처럼 두 번째 아이가 또 우리 곁에 찾아와 주었지만 이 아기도 하늘로 보내야만 했다. 얼마나 더 힘든 시간이 지나야 아기가 우리 곁에 찾아와 줄까? 몸은 점점 지쳐가는데 아기를 만날 수 있을지 불안한 나날이다. 임신 준비를 하면서 주사를 몇 번이나 맞았는지 모르겠다. 조영제까지 하면 주사 게이지별로 모두 맞아본 듯하다. 처음엔 바늘에 꽂힐 때도 대수롭지 않게 지켜보던 나였는데 이젠 두 눈 질끈 감는다. 주사가 들어가기 전부터 심장이 두근거린다. 병원에서 보내는 고된 시간이 반복될수록 돌아가신 엄마 생각이 많이 났다. 잠깐의 임신 기간이었지만 입덧할 때 먹고 싶었던 음식이 있었는데 엄마가 해주신 묵은지 된장 지짐이었다. 살아생전 엄마는 나중에 내가 먹고 싶으면 어떻게 할 거야. 그러니까 지금 엄마가 하는 거 잘 봐도 배워둬야 혼자서도 해먹지. 그 말을 들을 걸 후회만 남는다. 엄마에게 응석 부리고 싶은 걸 보니 난 아직 엄마가 될 준비가 덜 된 걸까? 좀 더 단단해져야 아이를 가질 수 있을까? 엄마 품에 파묻혀 울고 싶다. 나도 엄마가 되고 싶다고. 엄마가 해준 묵은지 지짐이 먹고 싶다고. 엄마가 너무너무 보고 싶다고. 하늘에 대고 어리광을 부려본다. 엄마 그곳에서 너무 편안하게 지내는 거 아니야. 나 좀 돌봐줘요. 많이 보고 싶고 사랑해요. 그리고 임신을 준비하고 있는 모든 난임 부부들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싶어요. 언젠가는 반드시 건강한 아기 천사가 우리에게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힘들지만 우리 조금만 더 힘내보아요.